정신이 나가버린 정글러 시점. 다이애나 보였죠? 가정에다 와드 하나 박아주고 다이애나 밑으로 내려갑니다. 조심하세요. 합류 안 합니다. 나이스.
<laughs> 딩거 최고. 너무 잘 먹었고.
이렇게 시작해버리면 너무나도 게임이 쉽게 시작됩니다.
걔 터져버리지. 아.
아, 하드 캐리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하드버스. 완벽한 기사님들의 플레이. 기사도 애쉬 보고 오셨습니다. 저 반대쪽에 보이시죠? 다이애나? 이 정글은 내 거다.
이거 마오카이를 내가 녹여버렸어. 그냥.
스택 못 쌓아주고 3stack 쌓아주고 정확하게 105를 기다렸다가 아하이, 아깝다.
맞아야지.
스택 쌓아야 되는데 큰일 났습니다. 스택을 쌓아야 하는데 스택을 쌓아야 하는데 말이다.
맞아야지 뭐.
끌어주면서 스택 15 쌓았습니다. 스택이 중요하다. 아낙수다문! 확실히 나서스 정글이 jungling 속도는 느립니다. 딱 기다렸다가 스택을 못 쌓았다. 유감. 다음 기회에 지나가줍니다. 스무스하게.
마오카이 왜 저기 있냐? 여기서 안 되니까 올라가 버렸구만.
최대한 빠르게 스택을 쌓아줍니다. 몇이죠?
저렇게 게임을 해버리면 미드는 경험치 차이 나서 안 좋고요.
123. 네.
마오카이 던지기 시작합니다. 어떡할 거야?
나리야? 넌 나랑 합류했을 때 말고는 최대한 말을 좀 줄여주도록 해.
오케이.
35. 예. 39stack. 내 목표는 10분 안에 200stack을 쌓는 것이다.
150 스택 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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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쌓고. 해약을 걸라고 하지만 네, 해약을 걸도록 하겠습니다. 뭐지? 다이애나 뭐지? 미쳤나? 카정 들어왔었네? 다 먹고 나갔나? 역시 jungling 속도가 엄청나게 후달린다라는 걸. 하지만 우리 형님들이 맛있게 다이애나까지. 뭐지? 내가 하는 게 없잖아 너무. 뭐 이런 판이 다 있어? 살다 보면 하드버스 타는 거야.
내가 너무 잘하는 거야.
간절하게 핑을 찍는 나의 마음. 용도 강타가 아니라 스택으로 먹을 예정. 아, 못 먹었다. 뭐야 이거. 갱을 갈 필요가 없잖아 이거. 계속 이래버리면 뭐 하자는 거야 지금.
뭐 터졌지 뭐.
마오카이 슬로우, 뚝배기, 뚝배기, 어시 먹어주면서 달달하고.
아, 뚝배기로 먹었어야지.
집에 갈 때가 지났습니다. 예. 엄마한테 카톡 왔죠? 집에 오라고. 안악수다문. 이거 너무 솔직히 하드버스인데 이거? 시청자분들 나서스 정글 하셔야겠죠? 사람들이 우습게 보면서 나를 농락하고 있다. 상당히 우스워 보이는 세 가지의 3333 321 7! 이코어로는 망자의 갑옷으로 항시 유체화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다이애나 카정을 들어와서 네, 슬로우 잠깐 깔아주고 맞다이를 떠주도록 합니다. 네, 슬로우 다이애나 뚝배기 뚝배기. 아, 형님들 합류 너무 좋고 이런 건 강타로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54stack에 불과하다. 큰일 났다. 마음이 급하다. 유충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스택을 어서 쌓아야 한다. 210의 물리피해. 네, 스택에 집중하면서 궁 켜주면서 슬로우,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나서스로 엄청난 맞딜. 공허 유충을 처치하는 나서스 장군님의 모습입니다. 하이머딩거 갱 없었으면 아무것도 안 됐쥬? 이거는 우리 팀의 하드버스다. 18대2 나서스 정글 하셔야겠죠. 여기 티어가 참고로 평균 티어는 실버입니다. 나서스 핵심 포인트는 강타를 최대한 아껴주면서 스택을 먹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226, 78 좋습니다. 강타를 미리금 써주면서 다이애나가 올 일이 없기 때문에 용이 1분 15초 남았기 때문에 집에 가줘야 되죠. 집에 누가 기다리고 있다? 아낙수다문! 스택 90 스택 상당히 달달하고 뭐 후반까지 갈지 모르겠습니다. 15설에 나올 가능성 상당히 농후하고 아하, 적을 계속 처치해버리는 우리 팀. 끝났죠, 게임. 이 정도면 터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105stack 10분까지 내가 목표했던 스택은 전혀 못 쌓았다. 정글의 꽃이죠. 갱이라는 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로우 걸어주면서 슬로우. 그렇죠. 여기까지. 무리하지 않고 킬을 주지 않는 게 나의 핵심이다. 유치아까지 써주면서 슬로우 걸어주고 도망가주는 게 핵심이다. 이것이야말로 추노 나서스의 핵심이다. 여러분, 용을 먹어야 하는데 용을 좀 먹을까요? 여러분, 다이애나가 용을 먹으러 옵니다. 용을 좀 먹읍시다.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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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집.
제발 용 좀 먹으면 안 될까요? 용 좀.
아, 지금 피가 없어.
피 저도 없습니다. 제발요. 다이애나 슬로우 붙여주면서. 네. 핑은 정글의 생명이다. 다이애나가 옵니다, 여러분. 태그로 용을 쌓아주는 센스!
어?
서약을 걸어주고
피 없다고 했잖아!
발진 괜찮습니다. 당신의 숭고한 희생을 기억할 것입니다. Back back back. 무리하지 마. 아리, 무리하지 마. 쇠약. 예. 어시스트 너무 달달하고.
120 stack 쌓았습니다. 강타 미리 써주면서 장판 깔아주고 stack 쌓아주고 132 stack. 집에 한번 가줘야 됩니다. 2,700원이라는 적금을 깨러 갑니다. 후. 아이오니아의 명석함을 장착하였다. 아낙수다문! 하이머딩거 형님의 숭고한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이용을 챙길 수 있었다.
날뛰고 있습니다.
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뭐죠? 다이애나? 이제 와서 다이애나 왜 이러지? 강타 미리 써주고 stack을 챙기기 위한 발악. Yes, 156 stack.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Stack을 쌓아줍니다. 이제 저에게 뚝배기를 맞은 사람은 상당히 아프게 될 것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180 stack. 아낙수다문. 자야, 저 건방진 것에게 얼쩡거려주는 것만으로도
전설의 출현.
엄청난 효과가 있겠죠. 하정은 누가 먹으라고 있는 것이다? 내가 먹으라고 있는 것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Stack도 쌓아주고 침착하게. 이것이야말로 눈으로 침착을 든 것과 버금가는 엄청난 침착함이다. 가정을 다 털어주는 센스. Kill 관여율은 비록 정글에 비해서 상당히 낮은 판이다. 이것은 얻어걸린 판이다. 204 stack 쌓아주면서 아지르갱 바로 찔러줍니다.
전설의 출현.
네, 얻어먹으려고 했는데 상당히 아쉽게 됐다. 말도 안 되는 아지르 포탑 철거. 50원 너무 달달하고 용이 나오기 전에 아래 캠프 싹 돌아주면서 용을 노려주겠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얼어붙은 심장을 가면 우리 팀들이 너무나도 좋아하겠죠. 15서렌 easy peasy 파지 예절 농부 나서스 길을 나서스.